안녕하세요. 누림TV입니다. 오늘은 전북 군산시의 8월 27일 공공임대 후 분양 전환되는 한성필하우스의 개요, 위치, 평면 등에 대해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한성필하우스가 위치한 군산시는 비투기 과열지역, 비청약 과열지역이며 한성필하우스는 공공임대 후 잔여세대 분양으로 공급되는 아파트입니다. 2021년 2월 26일 총 892세대 중 537세대가 1차로 분양 전환되었고 이번 8월 27일 80세대가 추가로 분양 전환되며 한국부동산원 청약홈에 등록되었습니다. 군산 한성필하우스의 규모는 지하 1층, 지상 23층, 총 12개 동으로 전체 세대수는 892세대, 주차대수는 915대로 세대당 1.02대입니다. 2012년 8월 준공되어 2021년 현재 9년차 아파트이며 계약 조건은 계약금 10% 납입 후 잔금 90% 납부이며 잔금 납부 후 즉시 입주가 가능합니다. 전세대 발코니 확장되어 있으며 확장 비용은 분양가 포함입니다. 한성필하우스의 분양 일정은 8월 27일 입주자 모집 공고를 등록하여 9월 6일부터 7일까지 양일간 청약 접수를 받으며 9월 13일 월요일 당첨자 발표 후 추석 연휴를 지나 9월 24일부터 28일까지 5일간 정당 계약을 진행합니다. 한성필하우스는 군산 자유무역지역과 군산산업단지 인근에 위치한 직주 근접형 입지이며 단지 인근 오식공원 및 생말공원 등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한성필하우스의 단지 배치도입니다. 102동부터 107동, 109동과 112동의 3호 라인이 남향으로 배치되어 있으며 101동, 108동, 110동, 111동이 동향 배치, 109동, 112동의 1호 2호 라인이 남동향으로 배치되어 있으며 대부분이 남향 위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한성필하우스의 세대별 평면입니다. 35타입이 24세대, 59A타입 35세대, 59B타입과 59C타입이 각각 9세대씩 총 80세대가 분양 전환되어 공급됩니다. 한성필하우스의 분양금액은 타입별 5층 이상 기준이며 35타입 분양가 7,100만원 평당 460만원, 59A타입 분양가 1억 2,100만원 평당 470만원, 59B타입 분양가 1억 2,500만원 평당 500만원, 59C타입 분양가 1억 2,400만원 평당 490만원입니다. 이상으로 군산시 오식도동의 공공임대에서 분양 전환되는 한성필하우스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